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네 민족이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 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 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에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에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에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전하고 듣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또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어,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많은 사람을 복되게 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일 절부터 십사 절을 통해서는 이제 하나님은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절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고 번성하게 하실 것을 약속을 하셨어요. 이것은 이제 또 죄로 인해서 완전히 죽은 자들이죠. 이제 하나님 앞에 죽은 자들, 하나님의 원수였던 자들, 사탄의 종노릇 됐던 자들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용서하시고 새롭게 새 사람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군대, 강한 군대로 세우신다라는 것을 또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이제 하나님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 때 분열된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다시 하나로 만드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분열된 것은 솔로몬의 우상숭배 때문이죠. 그 솔로몬의 우상숭배에 동참한 백성들의 죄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간의 반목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이제 분열되어서 대략적으로 한, 한, 한 삼백 년 이상을 이렇게 서로 어, 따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지금보다도 대략적으로 한 백삼십 년 전에 멸망됐고 그 백삼십 년 정도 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그렇게 이제 북이스라엘은 없어졌고, 어, 이, 그런데 나라는 없어졌지만 이제 그 사람들은 곳곳에 좀 있었죠. 그리고 남유다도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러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다시 하나로 모아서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부터 보게 되니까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사방에서 모아서 고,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두 막대기의 이름을 쓰고 이제 그 막대기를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한 그 의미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남유다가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 그 주변에 흩어졌던 북이스라엘 지파 사람들도 남유다 백성들과 하나가 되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어, 남유다 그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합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는 우상을 섬기지 않고 죄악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냐? 그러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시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내용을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스가랴, 말라기 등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하지 않은 것 아닌가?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남유다가 합하기는 하지만 가나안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도 아니고 또 그들이 다시는 범죄하지 않은 것도 아닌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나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그 알려주신 것은 또 남유다 그 아브라함의 그 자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는 것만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참된 연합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의 참된 연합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참된 연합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어요. 이십사 절부터 보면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고 어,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십사 절부터 보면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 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어, 여기에서 이제 다윗은 이미 죽은 지 사백 년 정도가 지났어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다윗이 왕이 되고 목자가 될 수 있을까? 그것도 영원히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이것은 바로 이 목자는 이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하나로 모으시고 그들을 정결케 하시고 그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로 만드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 멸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참된 구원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육 절부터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성소를 세워서 영원히 이르겠다, 이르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보니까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한 번성, 어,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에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 다시 성전을 세우는데 그 성전이 영원하냐? 그러지 않습니다. 육백 년 정도 후에 로마 티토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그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해서 이천 년 동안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지금의 이스라엘이 세워지기 전까지 나라 없는 그러한 떠돌이 민족으로 살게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 성소가 영원히 있을 것이고 하나님이 그들과 영원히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거짓말하신 것이냐? 그러지 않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이것은 보게 되면 계시록의 이십 장, 뭐 이십, 이십일 장, 이십이 장 거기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그러한 어, 어, 느낌을 우리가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영원한 구원을 얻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언약의 성취를 어, 이제 누리고 있는 자들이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방인이나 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셔서 영원히 함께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은혜를 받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정말 하나님이 은혜 주신 목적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되겠죠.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버리는 더러운 우상들을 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언약을 반드시 지켜주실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의 구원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어려움과 환난 풍파가 있는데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이 구원을 반드시 이루어서 때가 되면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게 하실 것을 우리가 굳게 믿고 이 땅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항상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게 도우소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언약해 주신 이 참된 구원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그리하여서 세상이 혼란하고 어지러울 때 낙심하지 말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불러주신 교회에서, 하나님이 불러주신 가정에서, 하나님이 불러주신 직장에서, 하나님이 불러주신 이 대한민국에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게 도우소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주변 이웃을 가장 유익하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복을 받는 것임을 믿사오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소망 중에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게 도우소서. 이 나라 이 땅에 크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하신 이 모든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굳게 믿고 소망 중에 하나님 영광 위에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